명도소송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토지 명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그 위에 비닐하우스도 있는 거죠, 지금. 예, 그러면 어, 토지 명도 받고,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도 좀 철거시키고, 요런 이제 재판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돈, 밀린 돈도 청구하고, 예, 그런 재판이 되는데 이게 관할이 그 의정부 법원 관할일 것 같습니다. 의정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재판 자체는 사실은 간단한데요. 어, 이게 법, 법적으로 이게 어, 상대방이 할 말이 있는 사건이 아니잖아요. 뭐 월세도 한 푼도 못 냈으니까 할 말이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그죠? 예? 어, 상- 상대방이 이제 뭐 그 법적으로 할 말이 있어서 논쟁이 될 만한 사건은 아니 아니라서 법적으로는 간단한데 간단한데 이제 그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서초동에 있는 변호사니까 그 의정부 법원 다닐라 그러면 시, 거리적, 거리적으로 조금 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런 걸 감안해서 만약에 저한테 어, 만약에 선임을 한다면 선임을 할 경우하고 선임을 안 할 경우 이렇게 보수를 나눠서 좀 말씀드릴게요. 예, 예, 잘 들어는 보세요, 일단은. 예, 그 어쨌든 어떤 방식으로 어, 절차를 진행할 거냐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들어가는 돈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요 소송을 한다 그러면 이제 그, 그 본소송, 그러니까 토지 명도, 그 다음에 또 비닐하우스 철거, 그 다음에 또 밀린 돈 청구, 이런 금전 청구 이런 부분에 본소송 절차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그걸 소송 도중에 뭐 다른 사람한테 그 토지를 토지 점유를 넘기면은 법적으로 좀 엉키기 때문에 곤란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라고 하거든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을 어, 좀 해야 돼요. 법적으로. 그래서 그 두 가지 절차, 다시 말하면 아까 그런 청구를 하는 본소송하고 그 다음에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라고 하는 그 가처분하고 두 가지가 이제 돼야 되는데, 여보세요? 네, 두 가지가 돼야 되는데, 네. 그 변호사 사무실에 다 맡길 경우에는 그게 한, 한 칠백칠십만 원? 변호사 보수가 칠백칠십만 원이고, 그거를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은 간단한 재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신에 이제 법정을 조금 나가야 돼요. 간, 예, 간, 아, 간단하긴 하지. 누가 나가든, 변호사가 나가든, 당사자가 나가든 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변호사한테 정식으로 다 안 맡기고, 그냥 저희 사무실에 이제 서류 작성하고 접수하고 이런 것만 맡기시고, 사장님이 나가겠다. 그러니까 법정 나가는 거를 저 대신 사장님이 나가신다라고 하면은 보수가 한, 어, 한 이백이십. 네. 그러니까 이백이십 또 칠백칠십 이렇잖아요. 차이가 꽤나 많이 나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이 법정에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이 많이 들어서 그래요.